읽어볼까요? 5절부터 8절입니다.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원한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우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어족과 해로에 다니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은 어느 때 잘 드러나는가? 우리가 잘 다스릴 때 나타난다라는 것이에요. 세상 만물을요, 우리에게 잘 다스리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잘 다스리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스림이란 무엇이냐? 세상에 있어야 될 모든 것들이 있어야 될 위치에 있게 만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말로 한다면요, 역할을 잘 감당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치산치수라는 말을 아십니까? 치산치수는 치산, 산은 산대로 있게 만드는 거, 치수, 물은 물대로 잘 흘러가게 만드는 거, 본연의 위치에 잘 있게 만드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크든지 작든지 간에 모든 사람들에게 다 달란트를 주셨고요, 다 영향력을 주셨습니다. 그 달란트와 영향력을 우리가 잘 발휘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저는요, 하나님, 직장 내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기 힘듭니다. 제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저는 가정 안에서도 아무런 영향력이 없어요. 이렇게 말하지 마시기 바래요. 요셉은요, 감옥의 간수도 아니고 죄수로 있을 때부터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노예로 있었을 때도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것이에요. 바울도 보시기 바랍니다. 배를 타고 로마로 죄수 신분으로 가고 있을 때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났어요. 그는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의 권세로 성장과 승무원들을 향해서 이 배에 탄 사람들은 한 명도 죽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를 건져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너희를 생명을 지켜주실 것이다. 내 말대로 해라. 이렇게 담대하게 명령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믿음의 문제죠. 위치와 지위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낮은 자리에 있든지 내가 높은 자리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있는 그 자리에서 살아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죽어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나 죽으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된다라는 것이에요. 할 수 있는 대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